기적을 만드는 기도생활, 기도 트레이닝 샘터 5월 속회입니다. 5월 오늘은 다섯 번째 되는 주일 속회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을 고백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적을 만드는 기도생활 기도 트레이닝, 오늘 말씀 시편 51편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51편 1절부터 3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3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아멘. 오늘은 회개 기도의 주제입니다. 지난 주까지는 우리 치유 기도했었죠. 야고보서 5장 말씀. 그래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 주께서 일으켜 주신다. 그래서 치유의 하나님을 내가 만난다는 것이 바로 소망이 시작되는 것. 그 소망에 대한 방향은 모든 사람은 시간이 소비되면서 죽음을 향해 갈 때는 우리는 주로 주님 품으로 간다. 소망을 향하여 간다라는 것을 믿는 것. 마지막으로 그 과정 자체가 그래서 주님 품으로 가는 것이 우리에게 해피엔딩이기 때문에 항상 감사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내가 알고 있다는 것이 치유가 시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회개 기도입니다. 회개 기도. 시편 51편 1절, 우리 시편 필사하셨던 분들은 보셨던 말씀이죠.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거죠. 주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넓으신 마음에 따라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주님의 많은 긍휼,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 부분으로 내 죄악을 지워달라라고 요청하고 있죠.
우리 사람은요, 항상 다시 돌아오질 시간 앞에서 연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마지막 죽기 전에 막 이런 게 있죠. 그래서 항상 불안하게끔 하죠. 도리어 반대적으로 그래, 그래도 어떻게 되겠지, 이런 생각 속에 영원히 살 거라는 또 착각 속에도 살죠. 하지만 앞뒤 모두 우리에겐 적용이 되지 않는 부분들입니다. 과거는 이미 존재하지 않고 미래는 아직 존재하지 않으며 현재는 항상 과거로 옮겨져 버린다. 성 어거스틴의 고백록에 나온 부분인데요. 항상 사람은 시 공간에서 굉장히 어디 위치인지 솔직히 모르죠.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 현재가 바로 또 과거가 되어버리고 또 미래라고 생각하는 것이 예상처럼 오지도 않고 항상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시간에 우리가 속해 있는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새해 되면 막 1월 1일 날 가서 막 태양 뜨는 거 보고 해봤자 그것이 계속적인 어떠한 뭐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진 않죠. 그냥 위안이죠. 나의 이제 하나의 동기부여일 뿐이고 그렇게 된다고 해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다라는 것이죠. 시간은 우리랑 상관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사실상. 항상 어쩔 줄 모릅니다, 우리는. 그런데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푼다라는 것은요, 우리의 존재적 위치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로서 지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그 접촉점, 그 접촉점이 우리의 존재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서 살게 하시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천년 만년 사는 것도 아니고 또 몇 살까지 살지도 예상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는 그 시간은 보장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왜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와 이 땅에서 너와 네 생명이 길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생명이 길까 안 길까 어떻게 알 수 있죠? 모릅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항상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증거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보장이라는 걸 해주시죠. 그래서 요즘에 시편 필사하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주의 증거하기 위해서 나를 구원시켜 주시옵소서. 뭐 이런 고백들을 했단 말이에요, 시편에. 다시 말하면 회개 기도는 우리의 이런 불안감, 시간적, 공간적 불안감을 없애줍니다. 어차피 우리 능력이 벗어난 일, 이건 우리가 할 수 없고 결국 그 시간과 우리의 위치를 만들어내신 하나님께 의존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음을 인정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회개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내가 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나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 시간을 보장해 주세요. 다시금 하나님의 뜻으로 내가 돌아가겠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라는 하나의 선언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회개 기도는 불안을 없애줍니다. 2절 보시죠. 51편 2절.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고 깨끗이, 이게 뭘 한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을 해했는데 그 사람 뭐 보상을 해준다 그래서 그 죄가 깨끗이 없어지는 건 아니죠. 항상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회개 기도라는 것은 돌이킨다, 돌이킬 수 있다, 완벽하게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 우리가 시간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그런 후회가 남거든요. 그때 이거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근데 참 놀랍게도 회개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간다는 뜻인데, 다시금 돌이킬 수만 있으면 다시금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시 새롭게 살아가는 것. 회개 기도는 그래서 거듭남과 연결이 됩니다. 거듭남이라는 것은 영어로 born again이죠. 다시 태어난다라는 것이죠. 어떠한 죄도 항상 그 흔적이 남고 상처가 남지만 내가 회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갔을 때는 하나님께서 새롭게 재건하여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예수님의 족보를 보시면 정말 이 가문을 통해서 쓰지 않으실 것 같은데 또 뭔가 만들어내시고 엮으시고 또 창조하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막 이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족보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떻게든 만들어내실 거다. 왜? 이 모든 것은 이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할 일은 다시금 하나님 품에 돌아가는 것. 하늘에 와서, 하늘에서부터 와서 우리가 하늘로 돌아간다, 돌아가셨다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죽으신 분들을 돌아가셨다. 원래대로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사명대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다시금 재창조가 되어서, 이게 어떻게 가능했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가능하게 된 거죠. 주님의 보혈로 우리가 이제 다시금 죽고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이 거듭남이 우리에게 행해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성령 강림주일을 그렇게 보낸 것입니다. 3절 보시죠. 51편 3절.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 죄를 어떻게 알죠? 회개 기도를 하는 순간 하나님 앞에서 내 위치가 보입니다. 내가 보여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죄를 몰라서 당하는 거거든요. 이게 죄인지 모르고 하다 보니까 내가 아픔이 오고 욕심이 생기고 정욕 때문에 더 힘들어지거든요. 근데 내 죄가 발견이 된단 말이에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죠? 하나님 품으로 돌아왔더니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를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를 다시금 보니까 죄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릴 때는 우리가 왜 개념이 없어서 모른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냥 자기가 뭔가 실수를 해도 아유 아직 어려서 몰라요. 어려서는 그럴 수 있죠. 내가 하나님의 곁으로 가면 이제 그것이 잘못된 것인지가 보여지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죄의 길로 빠질 가능성이 없겠죠. 하나님과 동행하심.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다시금 하나님 나라에 잘 다다를 수 있게끔 나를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기도는 자유함을 얻을 수 있다. 오늘도 이 회개기도의 세 가지 유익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항상 기도로서 연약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은혜 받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오늘도 속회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도 너무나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